소나마르그 유목민 마을로 향하는 날은 아침 일찍부터 비가 내렸어요. 얼마나 달렸을까. 잠깐 비가 멎자 산허리를 휘감는 안개가 환상적이었어요. 도로가에 드문드문 무장군인들이 서 있었지만 이제는 크게 겁먹지 않아요. 소나마르그 36km 표지판이 다 보이는거려. 스치는 풍경과 등교하는 학생들을 보면서 조금 느긋해졌어요. 갈수록 아름다운 풍경에 우리는 휴게소에서 쉬어가기로 했지요. 우와, 설산의 눈 녹은 물과 아침에 내린 빗물이 불어 마치 쏟아지는 폭포 소리처럼 힘차게 강물이 흘러내렸어요. 가벼운 마음으로 강줄기를 따라 다시 달렸지요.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. 길가에 말들이 많이 보이는 걸 보니 목적지가 가까웠나 보죠. 우와, 보세요. 내 방 창문에서 보이는 특급 전망이랍니다. 짐을 풀자 우리는 곧장 트레킹에 나섰어요. 처음엔 말을 타고 가려 했으나 흔들려서 사진을 찍을 수 없다고 하니 2km쯤이라 걷기로 했지요. 그러나 얼마 못 가 실감했죠. 여기가 해발 2800m 고지대라는 것을. 몸에 힘이 빠지고 숨이 차 천만금 발을 옮기기도 만만치 않았어요. 왜 말을 타야 하는지 알겠다 싶어 돌아갈까 잠시 망설이기도 했는데 말없이 나와 보폭을 맞춰주는 동지가 있음을 깨달았지요. 게다가 저 멀리 설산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나는 정신을 가다듬고 다시 일어났어요. 그때였어요. 어디서 나타났는지 웬 꼬마가 내 주머니를 콕콕 눌렀지요. 망사 사이로 사탕이 보인 겁니다. 아이를 따라간 천막 안에는 온 동네 사람들이 나를 반기듯 모여 있었어요. 아들 자랑하는 젊은 엄마에 지그시 바라만 보는 점잖은 할아버지에 그들과 어영부영 하는 사이 내 호흡은 많이 안정되었죠. 길을 알려주겠노라 앞장서는 젊은이를 따라 나섰지요. 그러나 나는 쓰러진 고목 앞에서 셔터를 눌러대다 그를 그만 놓치고 말았어요. 길을 잘못 든 걸까? 말탄 이들이 까마득 아랫길로만 지나가네요. 무작정 설산 봉우리를 바라보며 물소리 나는 쪽으로만 걸었어요. 만년설 녹은 물에 의식처럼 손을 씻었어요. 손끝이 저릿저릿했지요. 언제 다시 오랴 싶어 모처럼 기념사진도 찍었지요. 천막 카페에서 따뜻한 차 한잔 마시고 아저씨 사진도 찍어드렸어요. 음악 대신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며 설산을 오래 바라보았지요. 천천히 둘러보니 있는 듯 없는 듯이 산기슭에 붙은 납작한 집들이 보였어요. 거기 사는 눈이 큰 아이들은 또 얼마나 착하고 귀엽던지.
아마 천사가 지상에 산다면 이들처럼 생기지 않았을까요? 그들을 위해 엄마는 텐트 안에서 연기에 눈물을 훔치며 난을 굽고 있었어요. 엄마를 돕느라 물동이를 인 어린 천사도 있고요. 차를 대접하겠다고 자꾸 들어오라던 천사의 든든한 가족도 있네요. 참 살맛나는 세상입니다.